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고 그 말씀에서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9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쭉 들어보시고 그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구별하셔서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하셨소. 그리고 주님의 성막일을 하게 하셨소. 그뿐 아니라 당신들을 회중 앞에 세워 그들을 돌보게 하셨소. 그런데 이것이 당신들에게 부족하단 말이오. 아멘. 자, 누군가 이제 부족하다고 느낀 사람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 말은 모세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부족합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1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 사람들은, 불만을 가진 사람들은 고핫 자손입니다. 이 고핫 자손은 레위라고 하면 하나님의 그 성막일, 그리고 제사를 담당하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러니까 사실은 고귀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고 아론과 모세 그들의 하는 일까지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부족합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일은 높낮이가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은 모든 경우에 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셰익스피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글을 쓰는 일을 했고 어떤 사람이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그 청소하는 사람과 셰익스피어의 하는 일이 둘 다 고귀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렇죠? 이게 직업 소명설과 같은 거죠. 하나님은 그에게 가장 적당한 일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높낮이가 여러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너는 내가 너에게 맡긴 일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냐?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게 이제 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경험을 통해서 이게 나오는 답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맡긴 일, 전 지금 사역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아프니까. 저는 많이 아프기 때문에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사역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제가 볼 때 아직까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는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이 주신 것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라는 거는 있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고핫 자손은 어떻게 해요? 싸우러 나간 겁니다. 하나님께 불만이 있다는 거죠. 저 하나님께 불만이 없습니다. 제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뭘 할까요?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기도하거든요. 바로 화를 내지 않습니다. 바로 해결책을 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다음에 이 얘기를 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건강해지고 싶습니다. 이게요, 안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내가 하나님께 불만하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 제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계속 얘기를 했죠. 저 낫고 싶습니다. 세 번을 깊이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니, 적당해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부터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도 하나님께 저는 건강해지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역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부족함이 불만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 저는 부족한 거 없습니다. 제가 조금 느끼는 이거 하나님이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것을 가지고 만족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말씀이 다가오셨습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내리실 줄 믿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